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 수상, 금산지앤티, 헤럴드경제 대표기업 선정. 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10평, 기역자 구조의 체류형 쉼터가 설치되어 소개합니다. 외장재는 오래 써도 새것 같은 징크이며 실내에는 인증받은 천연 편백나무로 한쪽 벽과 천장 전체를 마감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실내가 완성되었습니다. 천연 편백나무는 일본산 고급 히노키로 은은하게 퍼지는 향이 심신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 벽에는 트비를 설치할 수 있도록 보강판을 덧대어 튼튼하게 만들었고 위아래로 콘센트가 추가로 설치되었어요. 거실로 사용할 이 공간에는 난방 기능을 두 개로 나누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방 장치는 코팅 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3중 난방 시스템으로 난방 효율이 월등히 좋습니다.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으로 제작했고 기본 스테인레스 상판이 아닌 인조대리석과 인덕션이 있는 고급 사양입니다. 수전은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스테노스가 연결된 디자인을 사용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사이에도 이중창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환기에도 좋습니다. 이곳은 방입니다. 전면에 대창이 설치되어 시원스러운 느낌이고 반대쪽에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은 총 3칸이며 양문형입니다. 가운데 칸의 문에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아래에는 서랍이 한 칸 있습니다. 넓게 짜여진 공간이라서 이불과 옷 등을 충분하게 넣으실 수 있어요. 이곳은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변기, 거울, 샤워기, 휴지걸이, 수건걸이 외에 컵받침대, 비누 받침대, 코너 선반까지 작은 액세서리도 꼼꼼하게 설치되고 있습니다. 욕실 천장에도 고급 천연 편백나무를 사용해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기존 작은 농막에서 생활하시던 고객님께서 체류형 쉼터 공장을 여러 군데 알아보셨는데 실력 있는 공장이기도 하고 AS까지 생각해서 큰 회사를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금산지앤티는 보이지 않는 외벽과 내벽 사이 단열도 압축 스티로폼 온판을 사용하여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3중으로 겹겹이 제작하고 필요에 따라 우레탄 폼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닥의 난방 기능은 코팅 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3중 난방 시스템으로 난방 효율이 월등히 좋아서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있습니다. 창호와 샤시는 태풍에도 끄떡없을 정도로 두껍고 무거운 이중 페어 단열유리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청사항에 맞춰 4중 페어 유리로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재는 KS 인증받은 국산, 그래서 더 좋은 품질 금산지앤티입니다. 또한 운송과 설치에 필요한 모든 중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운송비, 설치비로 폭리를 취하지 않는 양심적인 기업입니다. 금산지앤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경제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 오세요.